그녀는 길을 잃고 헤매는 중이었다. 어? 저기 집이 있어. 집 안에 피아노가 있잖아. 왜 피아노를 치고 싶어지는 거지? 아, 피아노가 너무 잘 쳐져. 그런데 왜 손이 멈춰지지 않지? 이제 그만 치고 싶어. 그런데 피아노에서 손이 떼어지지 않아. 내 몸이 묶여 있었잖아. 아, 이러다 죽을 것 같아.
헤헤, 당연하지. 나를 위해 계속 피아노를 치렴. 죽을 때까지. <laughs>